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일 한자 백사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글자는 이 글자인데요. 간략본이기 때문에 예, 간략하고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글자는 비릴성자입니다. 준특급이니까 자주 쓰이는 단어는 아니겠죠. 총 십삼 획인데 신기하게도 달 월자에 별 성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달 월자 먼저 쓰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왜 육달월일 테고 별성인데 이게 비리다, 특히 생선 등이 비리다의 뜻이 됐을까요? 이건 조금 억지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설문해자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돼지의 별처럼 많고 작은 살에 돋아난 혹이다. 이게 바로 지방덩어리인데 지방덩어리 안에는 네, 지방이 들어있겠죠. 저 여러분이 이렇게 뭐 고름이나 이런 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누린 냄새가 여기 상당히 심하죠. 그래서 누리다에서 비리다로, 동물의 누린내에서 물고기의 비린내로 의미가 어, 옮겨갔다. 뭐 이 정도의 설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만 조금은 네, 어느 정도는 어, 무리가 좀 있는 설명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어쨌든 설문해자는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실제로 왜 별성이 들어가 있는지 저도 궁금했었는데 어, 이 해설을 보고는 어느 정도 수긍이 갔습니다. 자, 비릴성자, 동자에 보시면 양양자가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예 물고기 어자에 네, 별성자, 날생자가 들어간 것도 있습니다. 살아있는 생살이란 얘기겠죠. 뭔가 이렇게 또독또독 돋아나 있는 네, 별처럼 무수히 많았다, 작고 많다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자, 비릴성, 네, 중국에서는 싱이라고 발음을 하고요. 네, 타이완 쪽에서는 이게 좀 육달월에 좀 구별이 좀 있습니다. 아, 참고하시고 일본에서는 세, 쇼 정도 얘기합니다. 물론 뭐 비린내가 난다, 나마구사이도 있고요. 자, 비릴성자가 들어간 단어 여섯 개 살펴보고 네, 오늘 컨텐츠 마치겠습니다. 저 성취 잘 쓰지 않죠. 성전, 이것도 누린내 전자에 이체자였어요. 양 세 마리 있는 것. 성조, 그다음에 어성초, 이거는 들어보신 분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파리를 이렇게 비벼보면 여기서 생선 비린내가 난다고 하죠. 여기 보면 정유 성분이 풍부해서 비린내가 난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기름이 많이 모여있기 때문에 이 식물은 특히 거기 비린내가 난다는 얘기죠. 지방 덩어리가 비린내, 누린내를 유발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별성자가 있다. 여기에 좀 네, 어느 정도 수긍이 가는 네, 그런 단어가 아닐까 싶습니다.
혈성, 네, 선지 피에서 나는 비릿한 냄새. 후성, 목 안에서 비린내가 나는 증상. 다 뭐 좀처럼 일상생활에서는 보기 어려운 것이고, 식물 이름 중에 어성초, 한의학에서 말하는 어성초 정도만 들어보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금일 한자 백사 번째 시간에는 육달월에 별성자가 있는 네, 비린내 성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원하시는 분은 네, 해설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